자, 이 세상에 어, 이 도심 시가지 앞에 정당 플랫폼이 있는데 너무 낮게 걸려갖고 위험합니다. 어, 특히 왼쪽에 있는 줄 같은 경우는 목에 목에 걸릴 것 같아요. 어, 이 정도면 아이들이 자전거 타고 가다가 걸리거나 킥보드를 타고 가다가 어, 충분히 걸릴 수가 있어 보입니다. 저 바로 앞에 왼쪽 같은 경우는 평택중학교가 있고 오른쪽 같은 경우는 용죽초등학교가 있는데 아이들이 참 많이 다니는 곳인데 어, 이렇게 길거리 아이들이 많이 다니는 건널목에다 이렇게 낮게 정당 현수막을 단다는 게 어, 참 황당하고 위험해 보입니다. 빨리 조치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.